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두 자릿수를 기록한 가운데 경기도 광주 재활병원에서 하루 만에 삼십 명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방역당국도 집단 발생에 따른 고위험군 감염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라임 사태 핵심 인물 김봉현 전 회장이 지난 팔월 윤석열 검찰총장 발언 뒤 검찰 수사가 급선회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씨 폭로에 대해 민주당은 공수처 출범을, 국민의힘은 특검을 촉구했습니다. 치료보다 영리가 우선인 요양병원의 실태를 놓고 존엄한 노후를 위한 사회적 논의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양시설과 노인복지의 올바른 개선 방향 짚어봤습니다. 오브라이언 미 국가안보보좌관이 내년 도쿄올림픽 때 북한과 협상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에서 승리할 경우 북한과 비핵화 협상을 본격화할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경기도의 한 재활병원에서 삼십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는 등 고위험군이 많은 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풍철을 맞아 탐방객이 몰린 산과 국립공원에선 방역 지침을 잘 지키지 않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야권 인사에게도 금품을 건넸다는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의 폭로에 민주당은 야당의 침묵을 질타하며 공수처 출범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여당 태도가 변했다고 꼬집으며 특검 도입을 요구했습니다. 전동 킥보드 뺑소니 사고를 당한 여성이 씨씨티비 영상이 있는데도 보름 넘게 범인을 못 찾고 있다며 저희에게 제보를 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취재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이슬람교 풍자 만화를 학생들에게 보여준 중학교 교사가 끔찍하게 살해됐습니다. 용의자는 달아나다 사살됐는데 당국은 이슬람 테러로 규정하고 수사 중입니다.